안녕하세요 여러분. 저 자고 일어나서 준비하고 제가 이틀 뒤에 여행을 가기 때문에 면세점에서 몇 개 살 게 진짜 없더라고요. 예전에는 면세하면은 정말 막 눈에 불을 켜고 샀었는데 딱히 필요한 게 많이 없어서 그냥 결제해놓고 제가 출근이 오늘 5시라 지금 5시가 다 돼가는데 택배가 와가지고 택배를 뜯어보려고 합니다. 제가 여행을 가니까 여행 파우치 아마 이런 게 왔을 거예요. 그래서 같이 짐 싸기 해보도록 할게요. 이거는 뭐냐면 피카소 브러쉬 케이스거든요. 10,000원 조금 안 되게 주고 샀고 저는 다 쿠팡 로켓 배송으로 구매를 했습니다. 이렇게 생겼고요. 엄청 조그만하네. 몇 개 못 들어가겠다. 몇 개만 한 두세 개 정도? 두 개만 넣어도 꽉 찰 것 같아요. 이런 미니 브러쉬 파우치를 하나 샀고요. 그 다음에는 이건 신발 파우치거든요. 신발 파우치를 제가 3개나 샀나요? 네, 3개나 샀네요. 신발 파우치. 이렇게 신발 넣어갈 수 있는 파우치인데 제가 이따가 저녁에 밤에 캐리어가 오거든요. 그래서 퇴근하고 피곤할 것 같긴 한데 그래서 퇴근하고 같이 여러분들이랑 여행 가는 짐을 같이 싸보려고 합니다. 그리고 이거는 그거예요. 이게 아까는 신발 파우치였다면 신발 파우치가 여기에 또 왔다고? 제가 4개를 샀나 봐요. 이거는 여행 갈 때 보관하는 키트라고 해야 될까요? 옷을 넣을 때 막 넣으면은 구겨지고 담기 힘들고 해서 옷이랑 이렇게 여러 가지를 소분해서 담을 수 있는 그런 파우치입니다. 6,400원인가 주고 샀고 되게 뭐가 많네요. 근데 저는 일단 여기에 큰 옷들을 담아보도록 할게요. 제가 코디를 오늘 아침에 했거든요. 일단 이 바지, 티, 이거는 예전 영상에서도 나왔던 찰리 브라운 티입니다. 이거랑 크림 색깔 바지랑 정말 베이지 베이지하게 입으려고 챙겼어요. 그래서 이 크림 색깔 바지, 이거는 진주 이번에 여행 가서 산 반바지, 이거는 예전에 글로우 프로젝트에서 샀던 청치마고요. 치마 이렇게 쭉 넣어주고 이 찰리 브라운 티셔츠, 그리고 제가 그냥 기본 무지 반팔티랑 앞에 이렇게 레터링이 되어 있는 반팔티를 두 가지를 챙겨갈 거예요. 그리고 흰색 셔츠, 베이지 셔츠를 하나 챙겨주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 여기 옷 넣는 데에는 이렇게만 넣어주고 제가 아직 옷을 다 산 건 아닌데 그냥 여기에 넣어주도록 할게요. 오늘 신발이랑 다 올 거라 조금 급하게 싸는 감이 없지 않아 있긴 한데 그냥 그렇게 짐을 싸주도록 하겠습니다.
이렇게 담아서 가면 될 것 같고요. 일단 배가 너무 고파가지고 여러분들이랑 같이 김치볶음밥 만들어 먹으려고 하는데 집에 밥이랑 김치밖에 없어요, 진짜. 그래서 <laughs> 즉 밥이랑 김치만 넣은 김치볶음밥을 만들어 가도록 하겠습니다. 안녕. 집에 스팸 같은 리챔이 있길래 그냥 넣어서 먹도록 할게요. 제가 스팸이나 이런 햄 종류를 별로 안 좋아하는데 괜히 김치만 있으면 심심할 것 같아. 2인분 아니고 1인분 맞아요. 저 혼자 먹는 사이즈입니다. 간을 안 봤는데. 편집하면서 먹도록 하겠습니다. 여러분, 저 옷 갈아입었어요. 아까 그 갈색깔 옷이 팔 부분이 요리하는데 되게 불편해가지고 그래서 그냥 바꿨고, 저는 오늘 플레이팅하기 귀찮아가지고 그냥 이렇게 만들어가지고 먹도록 할게요. 이게 정말 현실 아니에요, 여러분? 그쵸? 가끔 제 얼굴이 카메라 설정값 때문에 토시오로 나올 때가 있는데 지금 뭔가 그런 느낌? 근데 제가 일본 가기 전에, 그러니까 이번 달 안에 영상을 하나 더 올리려면 빨리빨리 지금 편집을 해야 되거든요. 왜냐면 제가 이틀 뒤에 가기 때문에. 그래서 이틀 만에 영상을 지금 할 게 너무 많아서 만들 수 있을지 모르겠는데 최대한 빨리 만들어 보도록 할게요. 스겜 스겜. 맛있죠? 오늘 옷을 대충 사고, 그리고 오늘 캐리어가 도착하기로 했으니까 짐을 빨리 싸야 되는데 제가 여행 짐을 싸는 게 되게 싫어가지고가 아니라 싫어해가지고 잘 쌀 수 있을지 걱정입니다.
예전에 카페에서 귀여워가지고 테이크아웃 받은 컵 그냥 집에 놔뒀었는데 홀더가 없어서 이걸로 가지고 가도록 할게요. 안녕하세요 여러분, 저 퇴근하고 왔습니다. 굉장히 편해 보이죠? 이렇게 많은 지금 박스와 옷과 다 보이지 않으시겠지만 여기 엄청 많은 것들이 있는데 제가 이걸 다 사가지고 뜯어보려고 영상을 켰습니다. 일단 먼저 보여드릴 거는 이거. 이거 미장센 그냥 염색약인데 제 머리가 지금 되게 얼룩덜룩 하거든요. 근데 이 얼룩덜룩함을 잠재우기 위해서 여행 가기 전에 염색하려고, 오늘 염색하려고 이거를 샀고요. 그 다음으로는 덧신을 샀는데 이거 이렇게 3개를 샀고요. 그 다음에 왜냐면 제가 플래시드를 샀기 때문이죠. 그 다음으로는 짠! 이게 뭐냐면 미러리스랑 제 빅시아 카메라 삼각대거든요. 근데 이게 엄청 잘 부러져요, 여러분. 관리를 되게 잘해줘야 되는 제품 중 하나인데 이게 잘 부러져가지고 어쩔 수 없이 이거를 2개에 5,000원 하길래 길에서 이거 2개를 샀는데 휴대폰도 사용 가능하고 되게 다용도고 좋아가지고 이거 2개를 샀습니다. 여권 케이스를 샀는데 이거는 제 여권 케이스가 키티거든요. 근데 거기가 다 찢어지고 막 난리가 나가지고 불쌍한 제 키티를 보내줄 때가 된 것 같아서 이거 케이스를 샀고, 그 다음 오늘 제가 가장 마음에 들었던, 제가 오늘 산 제품 중에 가장 마음에 드는 제품, 이거는 카시오 시계예요. 제가 가장 마음에 드는 제품이고, 그 다음엔 귀걸이 2개를 샀는데 귀걸이 2개 보여드릴게요. 둘 다 은이고요. 어쩌다 보니까 은만 사게 됐어요. 원래 은을 잘 안 끼는데 하나는 이렇게 생겼고 하나는 이렇게 생겼습니다. 이렇게 생겼어요, 2개. 이거 다 지하상가에서 샀고요. 대전 지하상가에 있습니다. 그래서 이거를 여행 갈 때 끼려고 샀고 가격이 되게 저렴했는데 이 반짝반짝한 건 9,000원, 이 진주 있는 거는 14,000원 주고 샀습니다. 귀걸이 싼 거를 많이 꼈었는데 아무래도 비싼 게 예쁘긴 하더라고요. 네, 그리고 2개 다 은침이고 이 시계는 카시오 정품이거든요. 38,000원 주고 샀습니다. 예뻐요, 되게. 그리고 목걸이를 샀는데 제가 이 목걸이도 마음에 들어가지고 하나 사봤어요. 이렇게 생긴 목걸이에요. 예쁘죠?
이거 그냥 데일리로 되게 끼기 좋을 것 같아가지고 하나를 사봤습니다. 이거는 다 여행 갈 때, 여행 가서 게시를 하도록 할 거고 저는 카메라를 들고 갈 거기 때문에 가서 영상으로 보여드릴게요. 그 다음 데지코를 샀는데 이거는 일본 가서 저희 어댑터가 안 맞잖아요. 그래서 일본 가서 쓰려고 샀고 오늘 돈 진짜 많이 썼어요. 오늘 옷을 두 개를 샀는데 세 개 샀어요. 보여드릴게요. 이거는 진바니라는 지하상가에서 샀고요. 좀 많이 사가지고 한 10만 원치 산 것 같아요. 제가 너무 급하게 옷을 사야 돼가지고 여기저기 돌아다니다가 진바니라는 그 지하상가, 진바니인지도 모르고 그냥 들어갔고요. 뭔 이름인지도 모르고 들어갔다가 예쁘고 마음에 드는 게 있어서 사왔습니다. 입어봐야 될 것 같아요. 근데 진짜 안 어울리면 어떡하나 지금 걱정인데 이거는 린넨 셔츠거든요. 그냥 린넨 셔츠. 보들보들한 여름 셔츠. 여름에도 입을 수 있을 것 같아서 샀고 32,000원 주고 샀습니다. 이 셔츠는 나 가까이 가서 해도 됐었는데 왜 뒤에서 하고 있었지? 이 셔츠는 그냥 데일리로 무난하게 입을 수 있을 것 같아가지고 샀는데 뭐가 묻어있네요? 이게 뭐죠? 이 정도쯤이야 그냥 넘어가서 입을 수 있을 만한 아닌가? 네, 흰 색깔 린넨 셔츠를 샀고요. 그 다음 짠! 제가 사랑하는 도트! 이건 도트 원피스예요. 도트 원피스인데 이 잔도트에 여기 벨트가 이게 16,000원 주고 샀는데 이 벨트를 이렇게 묶어서 입는 거거든요. 제가 이거는 입어서 보여드릴게요. 지금. 이따가 입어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산 걸 다 꺼내놓고. 그 다음 제가 저 린넨 셔츠를 왜 샀냐? 친구랑 나시를 샀어요. 나시를. 짠! 애기 옷 아니고요. 제 나시입니다. 그리고 이 색도 짠! 같이 가는 친구랑 이걸 트윈룩으로 입으려고 두 개를 샀는데 이 두 개, 제가 사실 나시티나 노출 있는 옷을 되게 안 좋아하고 못 입어요. 제 몸매 컴플렉스 때문에 못 입는데 이번에 용기 내서 한번 입어보려고. 근데 이것만 입기는 제가 아직 용기가 없어서 이 린넨 셔츠에 이렇게 걸쳐서 입으려고 샀는데 제가 일본 가서도 보여드리겠지만 집에서는 못 보여드릴 것 같아요. 일본 가서 보여드릴게요. 아무튼 이거 그 다음에 오늘 산 옷은 이게 끝이고요. 이 문제 박스들은 뭐냐? 이거는 제가 플랫 슈즈를 샀는데 이거는 네이버에서 샀고요. 또 셀럽앤제이라는 곳에서 샀습니다.
두 개라 박스 두 개가 왔네요. 열어보면 오! 신발 이렇게 다 따로따로 포장해주셨다. 여러분 이렇게 포장을 따로따로 해주셨어요. 이렇게 넣어서 가져가면 되겠는데? 귀여워. 귀여워, 귀여워. 새거 냄새는 엄청나요, 여러분. 짠! 아, 이렇게 보여주세요. 짠! 완전 귀엽죠? 신어봐야겠네. 발 사이즈랑 맞아야 될 텐데. 오, 넉넉하고 아주 잘 맞습니다. 이거 이렇게 보여드릴 수도 없고. <laughs> 넉넉하게 아주 잘 맞아요. 이거 빨강 색깔이랑 제가 조금 큰 플랫을 찾고 있었는데 한 치수 큰 걸로 샀더니 잘한 일인 것 같아요. 그리고 이거는 생각보다 되게 노랗네. 이건 레몬 색깔. 네, 예쁘죠? 레몬 색깔을 샀습니다. 이거는 청바지에 입으려고 샀는데 그냥 저는 이대로 이렇게 한 짝씩 다시 넣으면 이렇게 넣어가지고 아까 산 신발 주머니, 까사마루 신발 주머니에다가 택도 떼버리고 신발 주머니에 이렇게 이렇게 겹쳐서 이렇게 넣어주면 될 것 같아요. 이렇게 신발 주머니에 하나를 넣어주고 두 개 들어가요. 플랫 슈즈는 이렇게 하나를 일단 넣어줬고요. 저는 이거 캐리어를 일단 뜯어보도록 할게요. 거꾸로 왔네? 이게 뭐람? 되게 작아 보이는데 커요, 여러분. 28인치 캐리어를 샀고 로즈 골드 색상을 샀습니다. 여러분 짱 커요. 짱 크다. 일단 근데 왜 이렇게 더럽지? 이거 쓰던 것 마냥. 이거 쓰던 것 마냥 좀 더럽네요. 근데 저는 너무 급해서 써야겠어요. 그리고 아침에 싸놓은 이 옷들을 여기에 이렇게 담아주고 그 다음 데지코는 그냥 여기에 넣어주도록 할게요. 일단 이 시계랑 목걸이랑 귀걸이들은 한쪽에 넣어가지고 가지고 갈 건데 여러분 원피스가 생각보다 잘 맞습니다. 지금 이렇게만 입으니까 되게 어색하긴 한데 여기 위에 가디건 같은 걸 이렇게 묶어줄 거거든요. 근데 일단 사이즈는 맞아서 다행인 것 같아요. 만족입니다. 나시티를 어떻게 입을지 한번 입어보고 저는 짐을 대충 싸고 자도록 할 건데 세면도구 같은 거 뭐 챙기는지 보여드리도록 할게요. 저의 클렌징 가져가는 제품들인데 제가 친구랑 반반해서 저는 클렌징 위주, 친구는 바디랑 헤어 위주로 하기로 했는데 뭘 가지고 가는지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첫 번째는 화장솜인데 이거는 롭스 거고요. 되게 많이 들고 생각보다 좋아서 이 화장솜을 챙겨갈 거예요. 스킨케어 때도 할 거고, 두 번째로는 이거 바디워시인데 바디워시 샘플들이거든요. 바디워시 샘플들을 가져갈 거고, 그 다음 아이 리무버는 아보카도 더블 페이즈 아이 메이크업 리무버입니다. 이거 이렇게 생긴 건데 친구가 좋다고 해서 샀는데 저한테는 별로 안 좋은 것 같아요. 좋은지 모르겠어요. 근데 일단 있어서 이거 들고, 클렌징 오일은 방코르 클렌징 오일, 그 다음으로는 더마리프트 클렌징 워터. 이거 샘플로 온 건데 샘플이 크고 좋아서 이거를 담고, 그 다음 클렌징 폼은 휘게 올인원 클렌징 폼을 가져가 줍니다. 바디로션이 혹시 필요할 것 같아서 바디로션, 그 다음 미장센 헤어 에센스를 이렇게 들고 가고, 이렇게 하면 저의 클렌징은 끝입니다. 클렌징 제품들의 그 자리가 조금 남아서 수분 기초 케어도 같이 가져가 줄 건데, 이거는 보타니킬브 더마 인텐시브 크림 미스트 이거랑, 그다음에 휘게 올인원 에센스, 그리고 휘게 미스트 스킨 대용으로 쓸 거고요. 그 다음 이거는 닥터지 블랙 스네일 크림 가져갈 거고, 그 다음에 휘게에서 보내주신 마스크팩도 들고 가려고 합니다. 이거 휘게 마스크팩 챙길 건데, 이거 챙기다가 갑자기 문득 든 생각인데, 제가 휘게에서 샘플 엄청 많이 받았거든요. 크림을 이만큼씩이나 받았고요. 근데 제가 4박 5일이니까 하나, 둘, 셋, 네 개 충분할 것 같죠? 4개. 그리고 에센스도 하나, 둘, 셋, 넷, 5개라 크림이랑 에센스는 안 챙겨가도 될 것 같아요. 이 크림이랑 에센스는 빼고 이 샘플들을 넣도록 하겠습니다. 그리고 클렌징 제품은 아닌데 이럴 때 쓰라고 참 좋은 페리페라 퍼프, 이거 일회용 퍼프 가져가도록 하겠습니다. 이렇게 하니까 꽉꽉 차네요. 짠! 이렇게 화장품들을 다 넣어가지고 이것도 캐리어에 넣도록 할게요. 그 다음으로는 속옷을 챙길 건데 속옷을 보여드리긴 좀 그러니까 그냥 챙겨서 오도록 하겠습니다. 혹시나 방에 냄새가 날 수도 있으니까 이것도 챙기고 양말도 챙길게요. 이 카메라 삼각대 2개도 넣도록 하겠습니다. 참, 그리고 거기가 혹시나 밤에 추울 수도 있으니까 그냥 검정 색깔 가디건 하나 챙겨주도록 할게요. 이거는 제가 늘 입는 그냥 기본 가디건입니다. 혹시 몰라서 제가 굉장히 좋아하는 66 프로젝트 가방을 가져가도록 할게요. 이거는 옛날에 피그입 쇼핑몰에 있던 가방입니다. 이것까지 넣고 오늘 짐은 여기까지 싸도록 할게요. 저는 승영이 와서 맛있는 것 좀 먹고 자도록 하겠습니다. 그럼 내일 다시 봐요. 안녕!
여러분, 저는 여행 전에 편의점에서 라면 먹으러 왔는데 라면 먹고 가려고 합니다. 지금 쌩얼이에요. 이따가 공항 가서 만나요. 안녕! 저 공항 도착해서 짐 붙이려고 하는데 취향 차이. 이거는 승용이 거, 이거는 제 캐리어고요. 저희는 장비만 한 거의 700만 원치를 들고 갑니다. 저는 아직도 굉장히 쌩얼인 상태라 마스크를 벗지 않았고요. 틴트도 바르지 않았습니다. 기사 아저씨가 엄청 빨리 달려오시는 바람에 저희 거의 롤러코스터 탄 것처럼 엄청 빨리 인천공항에 도착을 해가지고 저는 3시간 전 샵에서 일단 면세 좀 빨리 더 보려고 합니다. 저희는 체크인을 하도록 할게요. 갑시다. 고고. 8km. 출발할 땐 8km입니다.
생각보다 얼마 안 남았네.
승명이는 출발하기 전부터 14.9km, 15km입니다.
15km를 조져버리.
지금 체크인 시간이 아닌가? 아닌가 보게. 아니. 여러분, 저희는 마이 리얼 트립 이라는 사이트에서 주유패스 사놓은 거 2개 찾았고, 이거는, 아이고, 이거 마이 리얼 트립은 3층 제일 끝에 있어요. 끝에 있고, 이거는 1층에서 와이파이 도시락, 포켓 와이파이 찾았고, 그 다음에 환전을 하고 왔습니다. 저희는 우리은행 위비뱅크 이거 어플로 미리 환전을 해놓고 와서 바로 찾았어요. 근데 시간이 아직도 체크인 시간이 안 돼서 조금 기다리고 있습니다. 들어가서 면세 찾고 사고 출발하면 될 것 같아요. 티켓팅 했습니다. 그래서 이제 출발합니다.